우리는 몇 주 만에 다시 그 고양이를 찾았다. 원래 있던 자리에 머물지 않고 돌아다니며 쉬는 모양이다. 천천히 몸이 더 길어진 것 같다. 진화한 것이다. 다리가 쭉 뻗어졌고 이번에는 다시 낮잠을 자려나 보다. 발을 저렇게 하는 것으로 보아 우리가 반가운 모양이다. 내 예상으론 고양이의 왕국 5화쯤은 저 녀석이 이족보행을 하는 사람으로 변했을 것이라 예상한다. 확실히 다리가 더 길어졌다.